안녕하세요. 스타 뉴스룸의 함혜진입니다. 최근 드라마, 영화에 이어 글로벌 OTT에서도 독보적인 존재감을 드러내는 배우가 있습니다. 구씨 아저씨로도 유명한 배우 손석구 씨인데요. 이제 다작 배우를 넘어 대세 배우가 된 그를 스타 뉴스룸에서 분석해봤습니다. 배우 손석구가 인기 고공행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드라마, 영화에 이어 글로벌 OTT까지 접수한 건데요. 과거 한 인터뷰에서 다작 배우가 되고 싶다고 밝혔지만 그건 이미 넘어섰고 이제는 연기력과 개성까지 갖춘 대세 배우로 자리매김했습니다. JTBC 천국보다 아름다운 영화 바이러스로 시청자들을 만난 손석구는 디즈니 플러스 나인 퍼즐에서도 진가를 발휘합니다. 세 작품 모두 결이 다른 역할이라 팔색조 연기 변신을 보는 재미가 쏠쏠한데요. 누구와 만나도 이질감 없는 그의 연기 스타일은 강력한 무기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먼저 천국보다 아름다운에서 그는 김혜자, 한지민과 함께 감동 서사를 그리고 있는데요. 극중 30대 모습으로 젊어진 고낙준 역을 맡아 능청스럽고 귀여운 매력을 발산했습니다. 다음 행보는 디즈니 플러스 나인 퍼즐입니다. 추리 스릴러로 180도 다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10년 전 미결 사건의 유일한 목격자인 이나를 끝까지 용의자로 의심하는 강력팀 한샘 역을 맡았습니다. 나인퍼즐 윤종빈 감독은 이러한 캐릭터성이 바로 인정될 만한 배우가 누가 있을지 고민했다. 손석구의 독특한 분위기가 잘 어울리겠다는 생각이 들었다며 캐스팅 이유를 전하기도 했는데요. 손석구는 2019년 드라마 멜로가 체질을 통해 대중에게 각인됐습니다. 이후 2022년 드라마 나의 해방일지를 통해 구씨앓이를 일으킨 장본인입니다. 영화 범죄도시2로 천만 관객을 모으며 믿고 보는 배우가 됐는데요. 넷플릭스 DP, 살인자 오 난감, 디즈니 플러스 카지노 등을 통해 쉴 틈 없이 필모를 쌓아가는 중입니다. 최근 한국기업평판연구소에 따르면 배우 브랜드 평판 올해 5월 빅데이터 분석 결과 1위 손석구, 2위 고윤정, 3위 김혜자 순으로 분석됐습니다. 다양한 연기 스펙트럼으로 대중과 꾸준히 만나고 있는 손석구의 행보에 기대가 쏠립니다. 지금까지 스타 뉴스룸이었습니다.
너 납치된 거야.